안녕하세요. 청담그레이스입니다. 오늘은 머신 할리퀸을 이용해서 고무판 연습을 하려고 해요. 저와 관련되어 있는 질문과 답을 나누는 시간으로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청담 그레이스라는 이름은 예전부터 쓰고 있었어요. 그리고 뭐 청담동에서 시작한 건 맞고, 그레이스 켈리를 너무 좋아했어요. 그 여자가 왕관을 쓴 그 모습이 너무 아름다워 보였다. 동경의 대상이었어요, 그레이스 켈리가. 그러다 보니 청담 그레이스라는 이름을 짓게 됐고, 그 이름을 여태까지 쭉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제 MBTI는 통솔자고요. ENTJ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저하고 같은 MBTI를 갖고 있는 분이 스티븐 잡스이고요. 거의 좀 제가 그거를 이렇게 두 번 정도 체크를 했거든요. 저도 그게 나왔을 때 되게 놀랬어요. 나를 누군가가 훔쳐보고 이렇게 풀어놓은 것 같은 느낌? 거의 일치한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저를 알고 싶으면 MBTI에서 통솔자를 찾아보면 아, 이런 여자구나 라고 알 수 있을 정도로 거의 비슷합니다. 제가 그런 거를 꾸미는 것도 좋아하고 이렇게 하는 건 좋아하는데, 사실 딱 어떤 브랜드에 딱 이렇게 뭔가 이렇게 팬심으로 막 이렇게 딱 좋아하는 편은 아니에요. 제가 트렌드적인 걸 좋아해서 그러다 보니까 그냥 저는 그냥 뭐 크림이나 이런 데 있잖아요. 어플 들어가서 그냥 쓱 훑어보고, 나이 들어 보이는 거를 모든 여자는 다 싫어하겠지만 전 좀 중성적이고 좀 깔끔한, 그냥 다 대표적으로 딱 어떤 게 너랑 제일 잘 맞는 브랜드인 것 같아. 그러면 프라다 스타일 그런 걸 좀 좋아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직업의 매력이요. 유달리 제가 이렇게 누군가를 이해시키고 좀 뭐랄까 설득시키고 하는 것을 예전부터 어렸을 때부터 좋아했던 것 같아요. 이야기나 말로써 누구를 이해시키고 그리고 또 뭔가 깨달음을 줄 수 있는 걸 좋아하는 편인데, 이 직업이 뭔가 모르는 사람들, 이 제 직업에 대한 이 모든 기법이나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잘 모르는 것들을 제가 조금 이렇게 잘 설명해 줘서 풀어내가면서 그 사람이 뭔가 이렇게 계속 커가고 성장하는 걸 볼 때마다 좀 좋아하는 그런, 이걸 변태적인 건가? <laughs> 아무튼 되게 희열을 느끼는 편인 건 맞아요. 그래서 누구를 가리키는 것에 대한 직업이 저한테는 좀 맞았어요. 어렸을 때도 제가 뭐 그림을 가리키는 교수가 되고 싶다는 그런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이어져 나오는 것 같아요. 누군가를 가리키고 교육시켜서 성장을 시키는 거에 희열을 느끼는 거 너무 좋아요, 지금. 네. 엠보 기법과 머신 기법과 수지 기법 중에 선호하지 않는 것, 선호하는 것. 참 이게 질문이 애매한 게 다 해야 될 줄 알아야 된다고 알기 때문에, 하지만 인간이기에 싫어하는 게 있어요. 수지 기법 되게 싫어해요. 뭔가 결과물이 빨리 나오지 않고 계속 앉아서 뭔가 이렇게 막 꾹꾹 누르고 있어야 되는, 꾹꾹꾹 찍어야 되는 그 기법을 제일 별로 안 좋아해요. 아직도 안 좋아해요. 하지만 하루에 두 쌍씩 꼬박꼬박 연습을 하고 자는 편이에요. 싫은 건 싫은 거고 내 직업에서 프로페셔널하게 뭔가 해야 되는 건 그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연습하는 거. 그리고 제일 좋아하는 기법은 엠보 기법을 제일 좋아해요. 부산이에요. 의외죠. 근데 부산에서 태어나서 그때는 아버지가 그쪽에서 일을 하시고 계셔서 아버지가 배를 만드는 직업을 갖고 있어서 그쪽에서 태어났는데요. 얼마 살지 못했어요. 거기서는요. 제가 알기로는 제 기억에는 없었거든요. 태어나긴 부산에서 태어났어요. 네. 하루에 2장 정도 파는 것 같아요. 그것도 이제 A4 용지가 아니라 되게 큰, 우리가 이제 원장님들이 알고 계시는 것처럼 큰 대고무판을 파는 편인데 하루에 2장씩 파니까요. 한 14장, 15장? 뭐 세미나 있고 뭐하고 하면 더 파는 것 같고, 그래서 연습량이 좀 의외로 많대요. 제가 제 이 경력에 비해서 제가 좀 이 정도면 됐어요, 그만하세요 할 정도인데도 저는 계속 수강생들과 함께 가만히 앉아서 고무판을 계속 꾸준히 파는, 같은 마음으로 하는 스타일이 한 14장, 15장 정도 파는 것 같아요. 예.
아침형 인간이 되려고 노력을 해요. 그리고 또 타인에 의하여 아침에 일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돼요. 근데 저녁에 노는 걸 더 좋아하는 건 맞아요. 조용히 혼자서 저녁에 뭐 하고 이러는 거 좋아하는데 지금 현재형은 아침형 인간이에요. 거의 그렇게 됐어요. 양식을 <laughs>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제가 빵이나 이런 걸 되게 좋아하고 단 거, 초콜릿 이런 거 되게 좋아하고 싫어하는 건 중식 싫어해요. 짜장면 이런 거 되게 싫어하고요. 짬뽕도 일주일 한 달? 한 번 꼴? 솔직히 라면도 잘 안 먹는 편이에요. 그러니까는 조금 딱 되게 편식주의, 그러니까 이 나이 먹고 편식을 이렇게 할 수 있어? 라고 할 정도로 뭐야, 너 잼민이야? 이럴 정도로 조금 잼민이 입맛이에요. 네. <laughs> 최애 음식이요? 빵이요. 빵 되게 좋아해요. 케이크, 밀가루로 만든 것 중에 제일 좋아하는 건 빵이고요. 빵은 안 먹으면 몇 주 못 먹잖아요. 그러면은 조금 뭐랄까 미쳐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빵 먹고 싶다고 빵 가게 막 후질러고 다니는 스타일. 빵을 되게 좋아해요. 예. 이상형이 있죠. 전 이상형이 정확하게 있어요. 나쁜 놈 안 좋아해요. 왜, 뭐 그런 것도 있잖아요. 막 이렇게 나쁜 남자 끌린다 뭐 이런 여자들 계시는데 그 망조라고 생각하고요. 좀 나쁜 놈은 정말 나쁜 놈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좀 자상한 사람이 좋아요. 다정한 사람이 좋아요. 그렇다고 해서 막 생긴 거는 사실상 그렇게 의미 없다고 생각하고, 남자든 여자든 이상형에 대한 외모, 남자는 모르겠다. 남자는 모르겠는데 여자, 저는 외모는 사실상 그렇게 중요하지 않고 좀 대머리만 아니길 바래요. 왜냐면 이상형이기 때문에. 왜냐면 그 결혼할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면 머리털이 없는 사람은 싫고요. 왜냐면 내 아들이 머리털이 없을지도 모르잖아요. 그리고 키가 작은 남자는 사실상 매력 없어요. 키가 좀 왜냐면 그것도 그러니까는 돈으로 어떻게 해줄 수 없는 부분이잖아요. 결혼을 했는데 애가 키가 남자애가 뭐 좀 작아진다거나 아니면 뭐 머리털이 없거나 막 이런 거. 또 비만 유전자 갖고 있는 남자도 별로 좋진 않는데 <laughs> 아무튼 저는 결혼이라는 걸 하게 되면 좀 아빠의 그 모든 유전자적인 거, 엄마의 유전자적인 거를 다 가져간다는 생물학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내가 돈으로 해줄 수 없는 것들을 딱 갖고 태어나면 속상하잖아요. 그래서 그건 정확한 것 같아요. 대머리, 그리고 작은 키, 그리고 또 첫째는 제일 중요한 건데요.
머리 나쁜 남자 별로 안 좋아해요. <laughs> 무슨 말인지 알죠? 조금, 되게 깊게 가는데 좀 이렇게 머리가 나빠서 나를 불편하게 만들 것 같은 남자는 싫어요. 예, 좀 영리한 건 아니어도 지혜로운 사람이 좋아요. 네. 이게 정답이 아닌가요? 그렇지 않을까요? 이상형이라는 게 저는 그래요. 저는 그렇습니다. 네.